In line, 'cause you say stop and you say go.
아, 사람 올라왔네.
평조. 마이크 해, 빨리. 바로 간다.
바로 온다.
고. 나 파장 주라니까, 키야.
아, 잠깐.
에헤이.
됐어요?
이 번 가. 아하.
얘네 주보 안 쓰네?
가자. 우리 주고 썼어?
주보 올려줘.
아니, 아직.
공절?
어, 올렸어, 근데.
아, 다행이다. 씨.
응.
그 죽겠다.
주보?
어.
안 죽어?
주보 올려.
아, 얘네, 얘네 주보 썼다.
이러면 나이스지. 해봐. 우리 말 좀 해. 왜 이렇게 말 안 해, 아무도.
에,
해봐.
죽어?
음파.
데비 터지면
되지? 가자. 일 번 가자.
전보?
전보?
이 번.
이번 뛰어? 안, 안 탔다?
음파.
아, 내가 녹았네.
녹았어?
음.
나 되지?
전보.
또 나.
아, 전보네. 대병 점사다.
어, 살려주세요. 아.
이번 까는 중.
아, 마비다.
이번.
이, 번.
어, 이번 달.
부활하고 있어?
아, 이거.
일 번, 일 번 더 먹고, 일 번 더 먹고.
아이씨.
일 번 가자.
보호다. 보호다, 보호.
와, 나 너무 잘 죽어.
공절. 못 건다, 이거.
공절.
부활 들어갔어?
아,
나 안 들어왔어.
아니, 아니, 제비 넣었는데.
이거 내가 그냥 살 꺼야겠다.
나 부활한 거잖아. 죽었잖아.
아니, 방금 또 넣었다. 안 들어갔다.
안, 안 들어갔어. 얘네 기지 먹는다. 오 번, 오 번. 오 번.
나, 나, 나 못 막아줘.
하나 마비.
오 번 끊었어.
아, 봉쇄, 씨발.
나 걸어온다.
어,
나 그냥 잡아줄게, 이거.
산거 있지? 지워졌어?
사 번.
기지 먹는 거 맞고 있어. 근데 나 이, 이제 못 먹는다.
체리야, 디피 빨고 천명 한번 찍어. 나 이거 디피 빤다. 이거 지면 안 된다.
나 침묵.
일 번 가자.
기지 먹는다.
일 번.
아,
일 번 딸. 역배.
치유 재워볼게.
어. 이 번.
치유 잡았어.
아,
아, 넘어갔다. 아, 마비.
같이 들어가.
땅.
이 되지?
삼 번.
맞나?
일 번. 일 번 뛰어. 일 번 뛰었다. 정합이야. 이거 죽여야 돼.
아, 넘어왔어. 잠깐만. 공절. 전부, 아.
어, 개 터졌, 개 터졌다, 그냥.
어, 오늘 존나, 뭐, 안돼 안 맞네?
그니까.
한 번 가는 중.
십이 초. 어, 기지 먹는다. 기지 먹는다, 기지.
오 번 끊었어요, 일단.
오케이. 삼 번 가자. 삼.
다시 일 번 가자. 일 번 가요?
오케이.
아, 가겠다.
형 회피 잠깐 입어봐.
계속 회피야, 지금.
그래? 일 번 딸.
나 잡아 안 돼, 최대한.
어디 있는 거지?
지금
아,
나 이거 격수야.
우리가 격수 계속 주고 있으니까 이 번?
잠깐 내네.
이 번이야. 스킬 올렸어, 얘네.
일 잡어.
음, 일 번 가.
나 또 터져?
이 번.
나 전보 좀.
전부 아까 줬어.
이 번 가고 있다, 이 번.
어, 나 잠깐 돌고 올게.
이 번. 일 번. 일 번 힐 못 받아.
또 터지겠다.
어허.
나 죽는다. 와.
일 번 딸. 지겠네.
너 빼.
이 번.
그건 좀 많이 빨렸다.
아, 나,
이 번 딸.
그냥, 그냥 힐해, 힐해.
격수가 하나도 안 죽어, 지금.
아,
어, 힐해, 힐해.
다시 일 번. 이 번. 어딨냐, 이 번.
이번 어디 간 거야?
삼 번.
넌 뭐야?
밑으로 빠진 것 같아. 삼 번 딸.
나이스.
육 번.
삼 되지? 이거 연침목이야.
음.
뭐해? 뒤에?
일 잡아했다, 뒤에.
일 번 가자, 일 번. 일 번 멀어. 다시 일 번. 일 번 딸.
아이고.
가겠다.
어허.
나 간다.
일 번 딸이야, 딸. 일단 죽여야 돼.
이 전보? 너무 나이스 넣고.
이 번.
아, 그렇지.
치유 바로 육 번.
선보.
오 번.
전보 끝.
오 번 가, 오 번. 다시 육 번. 멀다. 덕 빼갈게.
저 마비.
피했네? 어?
안 죽노, 씨발.
수면칼 왔거든?
치유가.
치유 재울게.
음. 오 번 가요?
아, 나 계속 넉백이다는데?
오 번이야? 오 번 딸.
치유 다. 아, 안 잤다.
어, 오번 어디야?
깬 건가?
이번에 뒤에. 안,
아니야, 안 깼어. 나 광 안 쳤어. 오 번 딸. 와, 나 잘 버틴다, 오늘. 육 번. 이거 싸고 나서 세팅 확인 한번, 한번 해봐.
중서 신속 올린다?
뒤 너무 안 나온다.
육 번 뛰어. 다시 일 번 가자.
일 번.
돼지다. 이 번.
이거 굴리러 온다, 이거.
나, 나 직변이야.
아, 씨.
이 번이에요.
나, 나, 나. 나 잠깐만.
지금 침.
나 땅 깼어.
이 번.
저 그만.
뭐.
그만 캐, 이거.
돌격이라 못 때린다.
나 돼지야.
이번 가자.
일 번, 일 번 바꿔. 일 번. 무적이냐?
오.
보호잖아. 일 번.
깨, 깨, 깨.
와, 매. 안 죽어, 씨발, 이게 안 죽어. 이 번.
전보.
떴어, 나.
나 사.
이 번이야, 이 번.
몰라.
이 번 딸. 삼 번.
치유 치보야? 나 못 깨, 지금.
음. 내가 깰게.
치와비.
치유 가자. 치유 가요, 치유.
아, 한, 아, 까비, 씨.
다시.
아, 나 또 친구.
이 번. 이 번이야, 이 번.
나 돼지 올릴게요, 그러면. 돼지.
이 번. 삼 번.
일 번 끝났다.
삼 번이야.
키키 전보.
아, 다시 일 번.
오케이.
이제 공제 콜 돌았을 거야.
이번 잡고.
일 번부터 가.
오케이.
공절. 아, 죽이자. 이 번. 덕배.
나 원더.
삼십사 분 안 남았다.
어, 뛰어내렸다. 삼 번.
아, 안 때려졌어.
이 번 안 뛰었어.
아, 오케이. 이 번 가. 육 번. 삼 번.
예, 계속 부활 넣는다, 얘네.
오 번이 부활 넣었다.
음.
이번 잡고.
일 번. 이 번, 이 번, 이 번.
하이.
일 번 다이.
남보, 남보 아브란 뜬다, 이제.
어. 얘는 안 폭 쏘러 갈 거야. 육 번 딸. 나이스.
우리 쳐 나가고, 우리 쳐 나가고, 아브란.
아브람 가.
일 번.
준수야, 너 환손 썼어?
키키 아브람. 삼 번 뛰어내렸다.
음, 콜이야.
지금 뛰어내렸다, 지금. 나 안 들어간다. 아브람만 까. 아브람 깠어?
이거 먹었으니까 나 낙사할게, 낙사할게, 이거.
먹고 올라간다.
나 낙사할게.
어.
폭 바로 돼.
어, 기다려야지. 키키 먼저 뒤에 들어가.
어.
우리 들어가면 안 되지.
어.
폭격.
폭, 한번, 폭 쏴.
쟤네 쌌는데?
지금 쏴.
쟤네도?
아니야. 아, 쟤네, 쟤네가 쐈네.
어, 쟤네 쌌어.
오케이.
서부 좀.
아브람.
부활해줘.
어, 아.
잡아, 잡아.
음.
이거 바로 포기 좀.
이번 곡고, 잡아.
바로 탈게.
우리 거 같은데?
오케이.
이거.
저기 태운 뒤에 상자 가.
일 번. 음. 일 번이 굴리기 전에 먹자. 죽이자.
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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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이 번. 치유 잠깐 내가 띄워놓을게.
여기 숨, 숨겨진 거 여기 있다, 지금.
어, 까줘. 얘는
못 가.
일 번
짠다.
두 명.
일어났다.
여기 두 명.
일 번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안으로 들어와. 동굴 안으로 들어와.
아, 이거 까겠다.
동굴 안으로 들어와. 다 들어와. 삼 번으로 점사.
이거 까였어. 이거 키키님 먹어요.
아, 그래? 삼 번 딸. 사 번.
이거 무조건.
일 번 가자. 어디 가냐?
아, 나무, 나무도 먹었네.
이 번. 이 번까지 잡고 키키 빠져.
어, 그대로
우리 육 번.
북부 클릭한다.
어, 북 먹어야 돼.
아. 오 번. 나이스. 못 잡아.
삼 번 일어났다. 여기 뒤에.
아.
나 무적 하나 있고. <clears throat> 짱캐는 무적 있대?
없어요, 저.
잠깐만요. 여기 남부 거다, 들려줘.
못 파는 말을 안 잡고 왔구나.
남부도 몸 남아있어. 얘가 남부 온다.
잡자, 이거. 얘네 이번에 무적 하나 남았다.
이거 제가 먹을게요.
우리 하나씩 더 있는 거지?
사 번 갔다. 남부 뺏긴다, 지금.
오케이, 갈게. 넌 버텨봐.
어, 한번 끝났어. 병신 집회 보여주네?
우리 남부 들어가요. 남부 들어가. 오 번 잘라.
아, 나 잘렸, 나 잘리겠다.
돼지.
또 서운해. 일 번 가요, 일 번. 무적이야?
응, 무적.
무적이다. 이 번 가요.
야.
주보.
주보, 우리, 우리 주보 줘.
우리도 주보.
주보.
좀 쿨이다, 주보.
응.
나 죽죠.
공절?
주보 올렸어.
어, 나이스.
또 끊을 수 있어, 나.
넌 시작 좀.
안 끊어도 됐었는데, 아깝다.
아, 전부?
이 번 가요, 이 번.
나부터 까네? 전부 다 놔줘.
아,
오, 전부 다 안 돼.
돼, 돼.
어, 놔줘.
아,
응?
계속 이 번.
나이스.
나 점사. 좀 버티다가 됐을게. 다시 일 번. 일 번 끝났다.
나이스. 보호 씹었다.
이 번. 나 강, 진마.
치유 재울 거야.
아.
치유 사.
이거 뛰어보자, 이거.
일 번. 아, 일 번 아니라, 이 번 가. 삼 번.
전부.
전부?
이 번 전보했다가 다 뺐다. 다시 일 번.
일 잡어. 무적.
무적인가?
무적?
무적이야? 오케이. 육 번 가요. 육 번 넉배.
아, 나 맘이다.
응.
나 원더.
일 무조건.
일 번 가. 일 번 무적 안 껐는데?
아니, 아, 사고,
맨
삼 번, 삼 번.
사고다, 미안.
첫 번째, 십일 초.
저 돼지.
삼 번이에요.
충이 한번 빼고.
공절 꼬리 왔어.
어.
나, 나 따뜻하?
나 아직 무적이라서.
정 한 번. 정 한 번만.
일 무적 끝!
자, 무적 끝났다, 일 번. 일 번 고.
일 무적 끝!
나 떴어.
또 먹은 것 같은데. 이 번.
어, 또 무적.
또 무적인가?
이 번이야, 이 번.
나, 나 그만.
응?
음,
이방?
공절 들어올 거야.
공절.
이 번 딸. 아, 까비.
까비.
나 타격.
오 분 아브라인데?
괜찮아, 괜찮아.
아, 진짜.
나 일어날 수 있어.
이십사 번.
아직 시간은 될 것 같아.
얘네 깔아놨다, 여기.
싸워? 음. 나 까는 거 막았다, 애들이.
어, 일 번 무적 끝.
아직 안 끝났어. 일 번 되지?
이 초 일 초 돼지.
이 번? 이 번이야, 이 번.
어, 일 번 내려갔다.
어.
내가 일 번, 일 번 따라갔다.
남부 가자, 남부. 다 같이 남부 가자.
이 새끼 무적 먹고, 무적 먹고 깔라 그런다, 이거. 백 퍼센트.
음, 다 같이 남부.
아.
아, 나 죽겠다.
아니네? 경계로 가네?
키가 너 따라가.
아브라 먹는 게 낫지 않아? 아브라 때문에?
응, 너 따라가라고. 기지 뺏기는 게 더 안 좋아. 우리 여기 다 있어.
어, 맞다.
남부 뜬다. 아브라. 왜 안 와 있어? 분명히 죽었구나.
나 죽어있어. 어.
예. 먹히겠다, 그럼.
죽여, 죽여.
아니, 얘네 속주 걸었어.
나 그러면 북구 타고 아브라 혼자 딜한다. 무적 있거든?
어.
알았어.
내가 하나 더 굴려줄게요, 그러면.
우리가 먹었는데, 이거?
네.
우리가 먹어.
내가 속주 걸었어.
추,
얘네 기지 먹었네?
자, 나이스인데?
무적 하나 더 먹어요, 그냥.
나 뒤졌다.
네.
어.
나 북구 딜 좀.
나 못 걸려.
뭐야, 저거 폭 쏜 거야?
괜찮아, 우리 복부 이거 할 수 있어.
음,
보금 하나 더 굴러가는 거, 이거, 자루님 드세요?
어, 나 그거 했는데, 포기했는데.
체리야, 뒤로 가가지고 남부 먹어봐.
아니, 이거, 아니, 하나 더 굴러가.
음, 음,
하나 더 굴러가, 하나 더 굴러가. 폭격 하나 나왔다.
아, 나 마비다.
그래도 그거 잡을 순 있지.
얘네도 같이 딜 중이야, 나랑. 반사다.
어.
죽어라. 애들 다 죽어라, 반사해.
이거 칠백 점 남았어.
어, 칠백 점.
우리 남부 먹으면 끝나거든?
나 보면 끝나네?
잠시만, 이거 나 풀리고 못하고. 야, 여기 애들 왔다, 남부에.
아, 아, 내가, 내가, 내가 죽여줄게.
알았어.
내가 죽여줄게.
그 아브란, 씨발, 뒤로 하면 끝나는 것 같은데?
기지 먹어, 기지 먹어.
나 이거 몹 때문에 안 들어오는데?
애들이 딜을 안 하나?
어, 나 혼자 딜 중.
나왔어?
내가 뭐, 내가 뭐, 먹을 먹어줄게, 이거.
음.
어. 앞에, 어, 됐다.
먹어.
애들이 먹었는데?
아, 씨.
뭐, 저것도 뺏겨. 남부 먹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싸우자, 이제.
다 먹었어.
싸워요. 올라오세요.
올라가라고?
어, 일로 와.
오케이, 일 번.
일 번 가요, 일 번.
무적.
본능 좀 살려줘. 바로 육 번 가자.
어.
육 번.
육 번.
아, 날 좀 그만 좀 끌어봐라. 아, 무슨, 뭐 하겠다고, 혼자.
거기 태움 내려.
육 번 딸.
아, 내가 따라.
나, 내가 따라갈게, 이거.
육 번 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육 번 전보.
이 번 가요.
어, 공격 못
이 번 넉백. 우리 여기서 더 앞으로 안 나가. 이 자리에서만 싸워. 이 번.
호구, 호구 전보 그냥 잘 올리면 돼. 나, 나 무적 있어.
호구를 까는데? 다시 육 번 가자.
아, 땅, 그냥 땅.
육 번 갈 준비. 전보. 끝나가. 일 초.
정령 잡았다.
육 번 고. 나 죽, 죽, 죽이면 안 되는데.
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.
나이스.
이 번, 반대.
나 원더.
다시 바꾸자. 이 번으로 가요, 이 번. 이 번 스킬 올렸다. 이 번.
칠 초.
되게 안 죽는다.
나 공절.
잠시만.
굴렀어.
넌 정보 줄게요.
나, 나, 나.
안, 안 줘도 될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안 줘도.
나 무적.
이 번.
오 번 빠지는 거 따라간다, 또.
일 번 나무 탔다. 일 번, 일 번 나무 탔다.
오케이. 가는 중, 저.
피지 먹는다.
몇 천점 안 남았는데. 이 번 딸.
아, 나 또.
어, 왜 이렇게 안 죽냐?
침묵.
여기 그냥 견, 견뎌. 여기 버텨. 나 북부 가서 먹고 올게.
나도 침묵.
나 북부 빠지고 있다.
은수야, 너 한손 넣어줄게, 좀 이따.
애들 못 봤어. 기다려.
정령 또 잡았어.
대기만 해, 거기.
이 번. 나 무적 끝난다. 해줘야 돼.
아이씨, 뭐 클릭 안 된다. 좆됐다.
또 왔다, 여기.
파판 파트로 올라가요.
잠깐만.
이거 내, 내다킬 각인데.
아씨, 뭐 다 어디 갔냐?
잠깐만.
애들 여기 북부로 올라왔어?
나 방어 먹는 중.
나 먼저.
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?
네, 다
못 먹어.
어, 먹으면 끝난다.
먹으면 끝나, 먹으면
없어.
먹지 못해.
끝나.
아니, 내가 방어 먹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수고해. 우리 처음 했는데 왜 이렇게 못 싸웠지?
근데 처음에 왜